다음은 토지민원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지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순광 토지민원과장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토지민원과장 권순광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반인숙 위원장님 비롯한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토지민원과 소관 2021년 제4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경경정 세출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제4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세출 예산액은 기정예산 23억 1646만 6천원보다 3.22% 감소한 22억 4,185만 2천원으로 7,461만 4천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먼저 예산 내역서 1쪽과 설명서 207쪽, 208쪽입니다. 여권민원 서비스 제고로 여권민원 사무 기간제 근로자 퇴직에 따라 퇴직금을 기간제 근로자 등 보수 예산으로 585만 4천원을 증액하여 3,675만 3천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 내역서 1쪽과 설명서 209쪽, 210쪽입니다. 민원시책 발굴 및 추진으로 외국어 통역 도우미, 휴대전화 요금이 적게 소요되어 공공운영비 예산으로 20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내역서 1에서 2쪽과 설명서 211쪽, 212쪽입니다. 민원실 운영으로 민원 안내 도우미 및 외국어 통역 도우미 인건비 잔액을 기간제 근로자 등 보수 예산으로 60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내역서 2쪽과 설명서 213쪽, 214쪽입니다. 개발부담금 부과 징수로 집계 상승으로 인한 거래가격 신고 감소로 개발부담금 관련 수수료 비용을 사무관비 예산으로 7,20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내역서 2쪽과 3쪽, 설명서 215쪽입니다. 기본 경비로 토지민원과 기본 업무 추진을 위한 국내협의 잔액 예산으로 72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산내역서 3쪽과 설명서 216쪽, 217쪽입니다. 여권 민원 서비스 인건비로 육아휴직 중인 여권 사무 공무직 근로자의 출산휴가에 따른 인건비를 무기계약 근로자 보수 예산으로 673만 2천 원을 증액하여 4,765만 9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 토지민원과 소관 2021년 제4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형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순 의원님.
209쪽하고 211쪽인데 우리 그 통역도우미 인건비 그리고 휴대전화 요금 전부 이제 삭감이 일부 이루어졌어요. 우리 그 월 평균 그 도우미 서비스 건수가 어느 정도 됩니까?
지금 저희가 11월 현재 아니고 10월 현재 했을 때요. 총 지금 한 102건을 좀 했습니다.
102건이요.
예, 예.
그 여튼 전화요금 같은 경우에 거의 약 50%가 지금 삭감이 이루어진 상황이어서 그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우리 외국인들 집중 밀집 지역이나 이런 그 대상으로 해갖고 좀 홍보나 이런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213쪽 개발부담금 부과지심 수인데 이것도 7,200만 원 지금 삭감해서 2억 1,120만 원 지금 경정 예산으로 들어와 있는데 전년 대비 지금 부과 건수가 한 몇 퍼센트 정도 줄었어요?
네. 작년도에는 한 20건 정도가 했는데요.
네네.
올해는 2건밖에 못했습니다.
두 건이요?
네.
아, 그렇군요.
보충 설명을 더 드리면 거래 신고라는 것은 실제 거래된 금액 가지고 하는 겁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공시지가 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둘이 편차를 따져서 어떤 게 유리하냐에 따라서 신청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공시지가 아니 지금 현재 안성이 시가가 많이 올라서 작년같이 이게 시가로 안 하면
네. 음,
실거래가다가 이제 신고를 안 한다는 얘기죠.
네.
올해 시가가 많이 올라가서
그렇군요.
그래서 전부 이제 공시지가로 주로 하다 보니까 예.
음,
실거래가 신고가 들어오면 우리 감정기관에 두 개 기관에다가 감정 의뢰를 해요.
네.
거기에 대한 수수료가 많습니다.
네네.
한 개 기관에 많게는 한 200만 원씩 정도.
음,
두 개면 400만 원씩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그래도 20건이 있어서 돈이 모자라서 추경 더 받았는데 올해는 두 건밖에 없어서 반납하는 경우가 됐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여튼 세입에도 좀 영향이 있겠네요.
세입은 작년에 같이 우리가 지금도 79건을 부과했습니다. 그래서 근 100억 원 안 되고 80몇 억 부과한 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쭐게요. 여기 당선 아닌데 민원실에 가보면 제가 갔을 때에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민원을 처리하는데 한 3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왜냐면 그게 거기가 뭐 잘못하거나 뭐해서는 아니고 그 행정 절차상에 있어서의 대화가 되게 길어지다 보니까 대기하는 사람은 2명밖에 안 되는데 일을 마치는데 3시간이 걸린 거예요. 근데 화성인가 어디를 갔더니 인포메이션에 안내하시는 분이 안성시 같은 경우는 대부분 민원인이 서류를 가져오면 그 서류를 보고 몇 번, 몇 번으로 가서 민원 받으세요라고 안내를 해주는 게 다인 거잖아요. 민원실 지금 현재.
네, 예.
예. 근데 화성인가 어디는 갔더니 퇴직 공직자분이 인포메이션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1차적으로 설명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빠르게 이게 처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 시간도 짧아지고. 근데 꼭 여기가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식의 방법을 찾아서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 또 담당하시는 분은 한 사람의 민원을 가지고 한두 시간씩 얘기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게 걸러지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중간에. 근데 화성을 한번 가서 보시든지 하셔가지고 거기는 그런 식으로 하는데 빨라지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잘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네.
예, 더 이상 질의 없으시죠? <clears throat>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로 토지민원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권순강 토지민원과장 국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